잠시 후 회전 주의 구간 통과 후 오른쪽 세 시 방향입니다. 약 칠백 미터 앞
옥천, 금산, 충남대학병원,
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삼백 미터 앞
옥천, 금산, 충남대학병원.
방면으로 회전 주의 구간 통과 후 우회전입니다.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. 잠시 후 회전 주의 구간 통과 후 우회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앞 회전 주의 구간 통과 후 우회전입니다. 그 다음은 좌회전입니다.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그 다음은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그 다음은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
목적지 주변에 황토 우렁이 마을이 있습니다.